안녕하세요. 도유TV의 도유입니다. 제가 이거 오늘 다 깨볼 건데요. 깰 수 있다면 다 깨볼게요. 한번 해볼까요? 이거 뭐죠? 이것도 뭐고? 다 뭐죠? 이거 뭐예요? 안녕하세요. 제작자님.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다 부탁했습니다. 부탁하게 도와주겠다. 제작자 그리고 부대 제작자? 그게 뭐지? 그래도 도유가 잘 할 수 있게 이거는 어떤 방법이 없을까? 와! 나 날라가요! 이거 트램폴린 뭐지? 한번 해봐야겠죠? 됐네. 와, 더 날라대요! 와, 겁나 튀었는데요? 이거? 이거 무슨 타워였지? 이거 깜빡해서. <laughs> 이거 무슨 타워인지 몰랐는데 너무 귀여워요. 그리고 이거 진짜 모르는데 너무 귀여워요. 여러분, 여기 Roblox 때는 재밌는 점프맵이 많으니까 꼭 해보세요. 이렇게 가지고, 우와, 무지개다! 안녕! 무지개. 더 무지개 받아요. 운이 좋은, 무지개는 운이 좋은다. 볼 수 있는 사람은 와, 운 좋은 사람만 무지개 본다고 했는데, 제가 운빠이잖아! 이렇게 해볼까요? 이렇게 해줄게요. 이렇게 해줄게요. 트램폴린을 올라가게 탐 채우는데 이걸로 탐 채워요. 잠시만요, 먹고 싶어요. 잠시만. 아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여러분 죄송합니다. 이렇게 많이 올라가지 않았고 조그맣게 안 올랐어요. 이렇게 가고 더 말 이제 안 합니다. 한번 해볼게요. 말 안 하고.
아니, 다시.